저그 랜덤 랜덤, 저그 저 랜덤 랜덤. 저랜랜 저랜네. 과연 어떤 양상과 종족이 나왔을지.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시에 취한 저그 캐택 저그, 여섯 시에 취한 저그 관석, 다섯 시에 취한 테란 동, 아홉 시에 취한 프로토스 오쭈, 열한 시에 취한 저그 소름, 열두 시에 취한 저그 피에이치에스. 저저프 대 저저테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서로서로 하는 걸 보아하니까 이쪽은 발업 이후에 뮤탈리스크를 가는, 아 이쪽이, 아 이쪽도 가스 뺐거나 둘 다 구발에다가 올드, 올링이네요. 이쪽도 뺐고 이쪽은 이쪽이 누구더라? 소름 선수 가스를 안 빼는 것 같은데, 예, 레어 발탈. 자, 링 싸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테란이 약간 조금 빨리 클 동안 센터에서 시간을 잘 끌어야 해요. 여기다 overlord 띄워놓고 테란이 이제 아카, 이제 아카데미를 지으면서 버-, 이제 조금 클 동안 버텨주기만 하면 열한 시에서는 이제 뮤탈이 나오기 전에 다섯 시에 취한 테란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싸움이 될 텐데, 자, 상대 lair인 걸 보자마자 우리, 우리의 저글링이 더 많을 거야. 예. 생각을 하는 거고, 포막. 자, 과연 뚫어낼 수 있을지. 먼저 가자라고 콜을 외친 파랑팀. 고고 어딘가로는 이제 가겠다라고 지금. 아, 근데 zealot을 이렇게 잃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자, 근데 여섯 시 sunken은 없어요. 자, 큰 하나 큰 하나 겨우. 그리고 여기에서도 일단은 저글링과 저기 저글링 zealot과 함께 어디 이쪽은 첫 탄은 막았는데, 자, 두 번째 어 sunken 취소. 그리고 마린 메딕이 나옵니다. 삼 cannon stim. 아, 뭐예요? 삼 마린 조공 일자로 가다가 이런 바보 같은 동마병아. 삼 마린 조공은 뭡니까? 저 삼 마린 때문에 못 뚫리는 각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동란입니다. 바이오니. 삼 마린이 얼마나 중요한데 마린 하나하나가, 아이고, 이쪽에서 링 소리 받고, 어, 이쪽 그래도 zealot 먹어주고요. 그나마. 아, dragoon이 찍혔대요. 여기 뮤탈이 찍혔고요. 여기는 올저글링, 여기는 two barracks에서 일단 올려주는 중이고, 아, 어쩔 수 없이 투쿠, 투쿠를 박았어요. 이쪽은 삼 회차리 올링이기는 한데, 자, 그래서 지금 무조건 뚫어야 돼요. 지금 어떻게든 해야 됩니다. 빨간 팀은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요. 이제 테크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든 바깥으로 나가서 뚫어내야만 하면 뚫어내고 나서 상대에게 피해를 줘야만 해요. 자, 삼 해처리째는 취소. 돈이 별로 없어서 자, 한번 들어갑니다. 삼 마린을 초반에 잃었지만 저글링 한 개랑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못 뚫으면은 지는 거예요. 졌어요. 사 대 영 셧다운 일보 직전. 그나마 아홉 시 좀 털어줄 수 있습니까? 좀 링 숨겨주면서.
하지만 뮤탈이 떴고요. 뮤탈을 뭔수로 막죠. 스포어 한 개, 이쪽은 spore가 없고 이미 이미 다, 이미 다 털렸었네요. 뮤탈에 센터 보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몇 킬이죠? 일 킬, 일 킬, 삼 킬, 사 킬. 드론 올 박교수 팀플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도 빈집 털어주면서 어떻게든 상황을 만들어 보겠다. 하지만 반응 괜찮았고 후속 이게 좀 이제 후타 막기 좋았고 백업 좋았고 한 마리 여기서 때리고 있고 이 킬이고 소름 선수의 뮤탈리스크가 상대에게 소름 돋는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링 돌려가지고 상대에게 피해를 주고 있지만 본인이 받는, 본인들이 받고 있는 피해가 더 커요. 아, 덕마음 선수 이러면서 starport 지어주고는 있는데 많이 늦어 보이고요. 근데 은근히 피해를 조금 주고 있긴 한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섯 시가 죽어버렸고요.
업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글스 칼퇴근 시오도도도도도도.
아이고, 내 동생 종아가 칼퇴근 시켜줬다고 그러면서 몇 개까지 고맙다리. 드라군이 떴어요. 이건 웬만해서는 웬만해서는 못 뚫습니다. 웬만해서는 못 뚫습니다. 뮤컨까지 해주면서 이 이제는 다섯 시를 끝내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그 둘은 끝났고 테란 하나 남았는데 너무나도 많이 피해를 줬어요. 제제. 와, 셧다운.